삼성전자 스마트모니터 M5는 2024년도 신모델로 뛰어난 기능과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VESA홀을 지원해 다양한 설치 옵션을 제공하며 블루투스 기능으로 무선 연결이 가능해 편리합니다.
Artlist.io.
내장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어 별도의 스피커 없이도 생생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밝기는 CANDELAPERMETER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여 유튜브, 넷플릭스 등 OTT 콘텐츠를 더욱 몰입감 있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스마트한 선택, 삼성전자 M5로 즐거운 시청 경험을 누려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